선생님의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칠 년차 영어교사 김민철이자 어, 국내 최초로 현직교사 힙합 앨범을 제작하고 발표한 래퍼 올드스쿨 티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으로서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?
뭐 너무나 많은 얘기가 있지만 교실에서 못다한 이야기들이 많고요. 제 노래 가사에 쓰여 있는 것처럼 어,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무엇을 제일 잘할 수 있는지 꼭 찾아서 자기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 꼭 이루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.
그리고 다양한 재능을 펼쳐나가고 있는 수많은 선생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학생들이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학교고 학교에서 제일 자주 보는 존재가 선생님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던질 수 있고 좋은 끼를 보여주실 수 있다면 그것보다 좋은 교육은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멋있는 모습 많이 현장에서 보여주시길 응원합니다. 네.
그리고 랩 간단하게 해주세요.
아, 많은 노래들이 있는데 제 노래 중에 제일 많이 알려진 노래가 일 집의 고삼 교실이란 노래인데요. 그 노래의 후렴 부분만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난 꿈과 희망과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합격했네 임용고시. 근데 매일 가르치는 건 경쟁과 요령뿐이라니 그동안 지내온 곳이. 많은 사람들은 부모와 친구를 등지고 미래를 위해서 몰려든 내 도시. 근데 알고 보면 더 중요한 것들은 아니었을까 등 뒤에 남기고 온 것이. 고삼 교실. 감사합니다. <laughs>